안녕하십니까, 차딩학교의 학주 딜러 최쌤입니다. 지난 시간 스포티지의 옵션질에 대해 알아보았죠. 할 얘기가 참 많았지만 칠 분으로 요약했었는데, 스포티지를 한 단어로 정의하자면 바로 아이러니입니다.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에는 결손이 있고 그걸 채우기 위해 옵션을 선택하다 보면 오히려 윗급을 사는 것이 더 합리적 선택이 되는 그런 아이러니 말이죠. 오늘도 속도 내어 핵심만 짚어 고객 유형에 따른 추천 사양과 간략하게 견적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차딩 여러분은 과연 어떤 유형일까요? 유형은 총 다섯 가지로 정해봤고요. 첫 번째는 난 스포티지면 돼 유형입니다. 흔히 깡통이라 하죠. 스포티지는 기본 옵션이 나름 잘 갖춰진 차량임에는 분명합니다. 실사용에 필요한 지능형 안전기술을 갖췄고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에 후방 모니터와 기아 커넥트 서비스는 나름 스마트함까지 제공했죠. 그리고 스포티지 디자인의 핵심은 이 데일라이트인데 이번 모델 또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 반영되어 외관적으로도 큰 부족함은 없었네요. 하지만 만약 통풍 시트, 하이패스, 내비 등의 옵션을 깡통의 범주에 두고 계신다면 안타깝게도 스포티지는 그런 차딩 여러분을 충족시킬 수는 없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옵션을 추가하셔야만 거기에 묶인 하이패스와 통풍 시트까지 충족이 되며 내비 기반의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추가되기에 고속도로나 전용도로 주행이 많은 분들께 편안한 운전 환경이 제공됩니다. 그럼 내비를 넣고 안 넣고의 견적 차이를 한번 볼까요? 먼저 할부입니다. 전 렌트 딜러라 할부를 팔지 않지만 현대 대리점 출신이라 할부도 빠삭하죠. 할부 견적은 차량가를 한눈에 보기 편하게 임의로 탁송료를 뺐고요. 사십팔 개월에 오 퍼센트 금리를 적용했습니다. 내비로 인한 두 차량의 차이는 월 이만 칠천 원이었고요. 총 비용 차이는 백삼십구만 원으로 백십구만 원의 옵션에도 이자가 붙었고 옵션 선택으로 인한 취득세 상향까지 반영된 결과입니다. 다음은 제 전문 분야인 장기렌트입니다. 롯데캐피탈의 사십팔 개월 이만 킬로미터 조건에 만 이십육 세 대물 일억의 보험, 서울 탁송 기준으로 산출됐으며 월 견적 차이는 약 만 사천 원, 총 비용은 약 육십구만 원의 차이를 보였네요. 상담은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유형은 그래도 깡통은 아니지입니다. 낮은 가격이 일 순위라기보다 최대의 가성비를 찾으시는 이 유형은 프레스티지 등급의 내비를 추가하시거나 노블레스 기본 등급을 비교하실 텐데요. 두 차량은 이백십삼만 원의 차이, 이백십삼만 원이라면 엄청 큰 돈이지만 차량 구매를 계획 중이면 이 돈이고 이상하게 그리 크게 느껴지지 않죠. 경험해보지 못한 수천만 원이란 차량가 앞에서 몇백에 대한 감각이 상실되는 겁니다. 슈퍼티인 고객마저 차 앞에서는 F가 되기 마련이니까요. 제조사가 미로와 같은 이 가격 정책을 펼치는 이유가 바로 그 감각을 최대한 유지할 수 없게 만들기 위함이겠고요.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 옵션들 중 어느 하나라도 포기가 안 된다? 그럼 노블레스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만약 아, 스포티지급인데 파워 테일게이트는 있어야지, 아, 난 최신 안전사양은 못 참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프레스티지는 미련 없이 포기하십시오. 선택권 자체가 없으니까요. 그럼 견적 안내드리겠습니다. 할부는 드라이브와이즈로 인해 월 이만 칠천 원의 차이를 보였고 총 비용 차이는 백사십사만 원이었습니다. 장기 렌트는 월 만 오천 원의 차이를 보였으며 총 비용은 칠십일만 원의 차이를 보이네요. 어, 목이야. 세 번째 유형은 난 얼굴봐 유형입니다.
얼굴을 보는 부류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만족형입니다. 차량의 외관을 자신의 기준으로 선택하는 유형으로 노블레스의 스타일 추가만으로도 만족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두 번째 유형은 외관이 곧 차급형으로 자신의 기준도 중요하지만 외관이 내 차의 급을 결정한다고 생각하죠. 따라서 차량 외관의 범주를 저마다 다르게 봅니다. 어떤 차딩님은 모니터링 팩에 포함된 surround view 기능의 전측방 카메라마저 내 차의 급을 결정하는 외관의 요소로 봅니다. 또 다른 차딩님은 터치 타입 도어 핸들마저 외관 분별력으로 보고 있고요. 심지어 사이드미러의 이 코딱지만한 후측방 경고등, 이것마저 내 차의 급을 결정짓는 요소로 보는 분들 또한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유형의 고객은 보통 젊죠. 혹시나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젊은 그들을 공감할 수 없다고 할 수 있지만 사실 그 옛날 에쿠스나 제네시스 첫 모델 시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차량들은 젊은 고객들이 살 수 있는 차가 아니었죠. 보통 오십, 육십 대 이상의 충분한 경제력을 갖춘 분들의 차였고, 그 점잖던 분들 또한 전면 그릴에 이 유리판때기나 에스씨씨 전용 그릴로 차급을 결정하셨으니까요. 그분들이 지금의 육십, 칠십 대시고요. 과거 외산차의 전유물이었던 이 작은 경고등 또한 누군가에겐 차급을 결정짓는 로망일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의 차는 더 복잡하고 다양할 뿐 차라는 것은 시대를 막론하고 원래 그래왔던 거죠. 진짜 문제는 고객이 외관을 결정짓는 요소와 기준이 아닌 과거와는 달리 그 요소들을 아주 갈기갈기 찢어 배치한 기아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유형은 차량 선정을 전적으로 차딩님들의 기준에 맡기겠습니다. 포기, 지지. 네 번째 유형은 난 속을 봐 유형입니다. 외관보다는 편의나 소재를, 또 누군가는 안전을 더 따지며 내실을 찾는 분들 또한 계시죠. 이번 유형 또한 하도 옵션이 찢어 배치됐기에 분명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일단 이 옵션이 필수인 분들은 노블레스를 빠르게 패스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만약 차량 교체 주기가 짧거나 장기간 차량 유지에 확신이 없는 분이라면 제가 드릴 두 가지 조언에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첫 번째, 스타일이 내 기준에서 허례허식일지라도 타인 또는 이 시장의 기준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중고차나 승계시장의 평가 때문인데요. 옵션이 적은 중저가 라인은 그만의 가성비로 어필합니다. 하지만 옵션이 어느 정도 갖춰진 신차급 중고차 시장에서 스타일이 없는 차량은 외면받기 일수죠. 나의 기준도 중요하지만 대의를 따르는 것이 본인에게 안전할 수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의 조언은 노블레스에 이것저것 많은 옵션을 넣으실 분이라면 시그니처 또한 고민하셔야 합니다. 노블레스의 이 옵션 구성이면 차량가는 삼천육백구십사만 원, 시그니처에 해당 옵션을 적용하면 삼천칠백삼십일만 원으로 고작 삼십칠만 원의 차이를 보입니다. 삼십칠만 원으로 얻게 될 이 옵션들의 가치를 얼마로 판단하느냐는 여러분의 몫이지만 십 년간 이 시장에 몸담아온 제가 봤을 때 가치는 충분합니다. 하, 기아가 짜놓은 미로의 끝은 어차피 시그니처인 건데 이 미로에 가이드가 된 것만 같아 가슴이 아프지만 그래도 차딩님들이 후회하면 안 되겠죠. 가장 안타까운 후회는 버스를 놓친 것이 아니라 잘못한 케이스거든요. 못해도 이, 삼 년은 내릴 수 없는 버스니 말입니다. 그럼 견적 봐야겠죠. 할부는 월 구천 원의 차이를 보이며 총 납입액에는 사십삼만 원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렌트는 월 사천사백 원의 차이와 총 비용 이십일만 원의 차이를 보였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형은 차는 풀옵이지 유형입니다. 사실 이 유형의 추천 사양이라 할 것도 없죠. 옵션을 모두 선택하실 테니까요. 그런데 최근 기아가 시그니처 등급의 그래비티나 엑스라인, 블랙 등의 외관 분별력을 강화한 신규 트림을 함께 운영 중인데, 그 이유는 노블레스와 시그니처의 외관 분별력을 크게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신규 최상위 트림의 판매 매출을 극대화하기 위한 의도겠죠. 엑스라인의 인기는 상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카니발이나 케이에이처럼 색상에 제한을 두지 않았으며 생산 공장에서 파츠 장착점으로 이동되는 추가 탁송료 또한 발생되지 않기에 부담없이 내 개성을 표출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그니처 풀옵 대 엑스라인 풀옵의 견적을 비교드리겠습니다. 먼저 할부는 월 구천이백 원, 총 사십육만 원의 비용 차이를 보였네요. 장기 렌트는 월 사천칠백 원의 견적 차이와 이십이만 원의 총 비용 차이를 보였고요. 자, 오늘은 차딩 여러분의 차량 사양 선정에 도움을 드리고자 수업을 진행해 봤는데 고객의 유형은 훨씬 다양하죠. 하지만 사실 고민하는 요소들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고민의 요소들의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로 차량 구매가 쉽기도 어려워지기도 하는 거죠. 제가 도와드릴 테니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럼 더 알찬 수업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